안녕하세요, 바이손입니다. 아, 이번에도 피규어 세트 어, 구매한 게 있어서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는 detroit pistons의 팔십 년대 Bad Boys를 이끌었던 데니스 로드맨과 isiah thomas 이렇게 투팩 있는 그 피규어 세트를 구매했고요. 뒤에 보시면 뭐 지난번에 소개드렸던 요 숀 캠프와 게리 페이튼, 그 다음에 이제 요거 버전을 구매했는데요. 일단 어, 그 외에 이제 칼 말론과 존 스탁턴 버전도 있는데, 어, 우선 하나씩 열어보고 이어서 이 얘기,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개봉을 했더니 일단 데니스 로드맨이 왼쪽이 되고 그 다음에 isiah thomas가 이렇게 우측이 되겠습니다. 일단은 어, 지난번 소개 마찬가지로 요 NBA 잼이라는 게임에 기반한 어, 피규어다 보니까 약간 좀 디지털의 흔적이 조금 보이죠. 일단은 뭐 아이제아 토마스부터 먼저 볼게요. 일단은 포인트 가드고 백팔십오 센티미터에 어, 그리고 드리블이 굉장히 좋았고 득점력도 제법 할 수 있는 강심장을 지닌 이 isiah thomas 선수고요. 아무튼 스피드도 빠르고 또 강심장이기도 해서 나름 또 매력이 있었고, 그리고 천구백구십 년 파이널 엠브이피이기도 한 아이제아 토마스죠. 올스타에도 여러 번 뽑혔고 팔십구 년과 구십 년 back-to-back 우승 있었을 때 공격에서의 핵심 축을 담당했던 isiah thomas입니다. 그리고 이제 데니스 로드맨을 설명드리면은 로드맨은 일단 리바운드를 좀 집중적으로 했던, 그리고 상대의 그 에이스 득점을 막았던 이런 역할을 했던 선수인데요. 어, 일단 대학 시절 사우스 오클라호마 대학에서 뛰었는데 그때 당시에는 이십 점 십 리바운드 정도 하는 그런 스탯을 보였어요. 그러나 프로에 와서는 조금 더 수비적인 그 전투적인 마인드를 어, 플레이 스타일로 삼았고요. 이 당시 로드맨이 이제 구십일 구십이 시즌하고 구십이 구십삼 시즌에 평균 리바를 열여덟 개씩 한 이력이 있어요. 그래서 리그 리딩했던 어, 수준도 되었는데, 아무튼 리바운드 이 미터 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 키지만 그래도 뭐 덩치가 막 울그락불그락한 스타일은 아니지만 그래도 특유의 집념과 그 다음에 리바운드를 위치를 선점하는 그런 부분이 뛰어났던 로드맨이었고요. 아무튼 그래서 이 아이제아 토마스랑 같이 이제 detroit pistons badboys 일 기라고 불리는 그때의 핵심 추억의 선수들이다 보니까 피규어를 구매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일단 이렇게 오프닝 해봤고요. 아무튼 뭐 추가적으로도 또 이런 피규어 있으면 어, 또 한번 소개 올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래도 이 여기 이렇게 파이어 이렇게 돼 있는 부분이 어, 일반 펑코 피규어와는 다르게 어, 좀 특색 있게 나온 것 같아서 보기가 좋네요. 예, 아무튼 오늘은 여기서 영상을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